다음은 의사일정 제사 항 경상남도 교육감 소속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다음으로는 개정하고자 하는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특별휴가 개정 사항입니다. 이십 년 이상 삼십 년 미만 재직자의 장기 재직휴가 일수를 기존 십 일에서 이십 일로 조정하며 학교 근무 지방공무원에게만 부여되던 사 일 이내의 학습휴가를 학교 근무자와 기관 근무자에게 오 일 이내로 동일하게 확대하고 배우자가 유산 또는 사산한 남성 공무원에게 삼 일 이내의 휴가를 부여하도록 개정하고자 합니다.
공무원이 각급 학교와 행정기관에서 순환근무를 하고 있으며 사서, 시설, 전산 등의 소수직렬 공무원은 기관에만 근무하고 있습니다. 현행 학습휴가는 소속된 근무기간에 따라서 학교 근무 지방공무원에게만 부여되고 있어 형평성의 관점에서 불, 불합리한 측면이 있으며 학교와 기관 근무자 간의 학습 기회 차이, 사기 저하 등의 문제가 어, 있습니다.
학교 현장은 이해가 갑니다.
네,
학교 현장은 예를 들어서 뭐 전, 점심시간이라든지 휴식시간 관계없이 아이들이 학생들이 그 들어와서 우리 뭐 우리 직원들한테 정말 그 저 좀 이런 노동이나 이런 게 어, 가중될 수도 있고 해서 그런 부분에서 어 학교 현장에서는 뭐 휴식 시간이라든지 이런 게 별도 점심시간 같은 거 없이 진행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학생들하고 이어가는 그런 어떤 시간들이. 그래서 학교 현장에서는 그게 우리가 당연히 공감을 해서 동의를 해서 아마 사의를 하고 있는데, 지금 새로 개정하는 내용은 우리 교육청이라든지 기관, 우리 교육청 비롯해서 기관, 직속 기관, 기관에서 지금 해당하는 그런 직원들 학습 일수를 말씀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 죄송한 이야기입니다. 예, 죄송한 말씀인데 어떻든 아홉 시에 출퇴근 시간에 몇 시입니까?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입니다.
십팔 시까지.
예.
혹여 점심시간에 학생들이나 다른 어떤 뭐 이런 업무 과정을 해서 점심시간이 지금 그 제외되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예. 어, 지금 우리 본청 같은 경우는 민원실에 근무하는 담당자들만 그 시간 제한을 좀 받습니다. 다른, 예, 다른 분은 한 시간 넘겠습니다.
당연하죠. 그거는 뭐 우리 교육청뿐만 아니고 일반 행정 기초단체나 강력단체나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고 그거는 뭐 민원 부서는 다 있기 마련이고. 그런데 지금 어 어, 지금 현재 연가, 연가, 어, 연가비가 있죠.
예, 있습니다.
우리가 연가가, 연가 일수는 연간 며, 며칠로 되어 있습니까?
이십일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십 일을 되어 있고, 혹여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재정적으로 좀 궁핍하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휴가 자체가 좀 필요가 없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휴무를 연가를 쓰지 않을 때 연가 그러면 별도로 주는 게 뭡니까?
전체, 예.
혹여 뭐 다른 보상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예, 연가보상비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예, 연가 보상비가 최대 얼마까지 받을 수가 있죠?
지금 미사용 연가일수에 대한 보상비를 지급하고 있는데 지금 십 일 정도로 지급을 상한선을 지금 어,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요, 총과장님.
예,
정확하게 교육청 직원 연가 일수는 이십 일입니다. 이십 일.
이십일 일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 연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게 이십 일이라고요.
아, 예, 그 부분이 이십 일 맞습니다.
맞죠?
예,
그 우리 도청이나 행정기관에는 십 일입니다. 연가 보상비를 받을 수 있는 맥시멈, 맥시멈 기, 기일이 연가 보상비 청구 십 일입니다.
예.
우리 교육청에는 이십 일입니다. 이십 일. 그리고 지금 연가 보상비를 지금 받아가는, 음, 받아가는 그 수혜자가 얼마 정도로 파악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그 십 일을 권장하는 걸로 지금 이 공문이 나갔고요. 그래서 연가를 되도록이면 다 찾아 먹을 수 있도록 그 공문 지시도 하였고 점, 점진적으로 국가 시책에 맞춰서 연가를 다 찾을 수 있도록 지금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그 제가 그래서 지금 그 말은 싹 다 빼기에 제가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노조에서 요구안이 예, 강원도와 전라북도 안을 가지고 요구를 했습니까? 자체적으로 만드는 것을 요구를 한 겁니까? 입법 예고 시에.
자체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우리 자체적으로.
응?
자체적으로
어디서?
우리, 우리가 지금 오일을 할 때는 그런 추세를 보고
아니, 우리가 오의를 한 게 아니고 법제심의위원회에서 결정된 사항에 노조가 이의를 제기한 것 아닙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가 또 바뀐 것 아닙니까?
예.
그죠?
예.
근데 뭐 우리가 자체적으로 했단 말입니까?
그 다른 건 아니고요. 예를 들면 지금 이제 학교 근무자와 이제 기관 근무자와 관련해서 현행은 어쨌든 학교 근무자에만 적용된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적용되는데 이제 기관 근무자까지 이제 확대해서 하겠다. 이거와 관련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동의를 합니다. 이게 같은 교육청의 지방행정 공무원으로서 어느 기관에 근무한다고 해서 적용을 받고 또 어느 기관에 근무한다고 해서 적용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배제를 하는 것은 형평성 차원에서 보면 이거는 이제 개정돼야 될 상황인 건 맞는 것 같고, 다만 이제 한 가지 우려되는 것은 조금 조영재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연가보상비와 관련해서 어쨌든 어, 지방공무원 복무 규정에는 어쨌든 이십 일까지 이제 연가보상을 이제 쉽게 말하면 그 쓰지 않을 경우에는 연가보상비를 지급할 수도 있도록 돼 있는 거잖아요.
예, 현재는 그렇습니다.
현재는 그렇게 돼 있는데 또 아까 한편으로는 또 어떤 분은 또 예산의 범위 내에서 그걸 지급할 수 있기 때문에 십 일 내로 이제 권고를 하기 때문에 십 일 이상, 물론 뭐 데이터를 뽑아보면 십 일 이상 또 연가보상을 받은, 연가보상비를 받은 분도 있을 거고 또 그 미만으로 받은 분도 있을 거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이게 이제 도, 단순하게 도청 이제 우리의 도청과 또 교육청을 비교해 보면 도청에 있는 공무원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예.
도청은 십 일 이상은 예를 들면 본인이 뭐 예를 들면 뭐 십 일 이상을 안 썼다 하더라도 연가보상비 부분은 최대 맥시멈 받을 수 있는 게 십 일이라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렇게 저는 알고 있는데 다 똑같습니까?
그런데 우리도 지금 이천십구 년도는 상반기 오 일만 안 쓴 분이 지급을 했습니다. 하고 십 일을 권장한 고문이 나왔기 때문에 예, 내년 십 일 이상은 지급 안 하는 걸로 아마.
그래, 그러니까 그 제가, 제가 드리고 말씀은 뭐냐면 어쨌든 여러, 여러 이제 도청 공무원이든 여러 부분 도민들도 그렇고 오해할 수 있는 수-, 여지가 있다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도청과 이런 이제 어느 기관에 근무를 하더라도 그것에 대한 부분들은 교육청도 십 일이면 십 일의 원칙을 정확하게 정해서 그것을 집행될 수 있도록 어, 그 개선책을 좀 마련해 달라고 제가 당부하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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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알겠습니다.
지금 그 연가 사용 촉진 뭐 공고라든지 공고라든지 안 그러면 개인별로 통지를 합니까?
지금 상반기에는 연가가 이제 일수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연가 안 쓴 분 오 일 부분을 이제 우리 십 일 권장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오 일 부분은 먼저 이렇게, 어, 재정 집행을 빨리 했었고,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교육청에서 기관의 장은 공고 내지 공고를 하든지 본인의 통지를 하든지 어떤 방식이든지 찾아 먹으라고 통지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럼 지금 한 적이 있습니까?
어, 뭐, 통지는 하지 않은데 자동적으로 그, 그 나이스상에 다 드러납니다. 연말이 되면.
자기한테 드러납니까?
예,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그 사용, 미사용 연가 일수에 대해서 연가 보상비를 지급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이십삼 조 제십삼 항의 공무원은 평생교육법 제팔 조에 따라 연간 각급 학교는 사 일, 교육행정기관은 이 일로 수정하고 임신 중인 배우자가 유산이나 사산한 경우에 남성 공무원은 삼 일 이내의 유산휴가 또는 사산휴가를 받을 수 있으며 이 경우 휴가 신청은 유산이나 사산일로부터 십오 일에서 하여야 된다를 삼십 일 이내로, 이내에 하여야 한다 수정할 것을 제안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조영재 의원이 경상남도, 어, 교육감 소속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안 수정안에 대하여 찬성하는 의원, 의원님 계십니까? 예, 찬성하는 의원, 의원님이 있으므로 조영재 의원님의 수정안이 정식 의제로 성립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어, 예. 더 이상 토론하실 의원이 없으므로 예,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축조 심사를 해야 하나 의원 여러분께서 조문 내용에 대하여 숙지를 잘 하시므로 계시므로 축조 심사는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축조 심사를 생략함을 선포합니다. 예, 다음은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경상남도 교육감 소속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조영재 의원님께서 제안한 수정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뭐 우리 그 교직원뿐만 아니라 교원 전문 우리 전문직도 마찬가지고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 거는 비단 우리 교육청뿐만 아니고 일반 뭐 도청이나 어 다른 어떤 행정직 공무원들, 기타 공무원들과 다 유사한 그런 비슷한 행태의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학습 또 휴가를 뭐 오 일을 어 이렇게 요구를 한다. 그러면 연가 보상비도 내가 예를 들어서 때로는 뭐 돈이 좀 필요해서 한 이십 일 정도는 연가 보상비 받아 가져가고, 그러면 일 일 정도 쉬고 또 오 일까 해서 육 일은 내가 예를 들어서 휴가하면서 연가 보상비를 찾아간다. 그러면 연가 보상비 한 육 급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연가 보상비가 되더라고요. 육 급 다들 호봉하고 뭐 연수에 따라 다르겠죠.
예,
그런데 이제 평균적으로 육 급, 오 급, 칠 급 이렇게 하면 한 팔십만 원에서 백이십, 삼십만 원 되는데, 백오십만 원 되는데, 이거를 우리가 이번에 수혜 대상이 한 육천육백 명 됩니다. 이거 이, 이, 이 경제적으로 우리가 연가보상비 돈을 따지면, 금액을 따지면 한 팔십억 됩니다.